레오나르도 다빈치가 현대에서 스마트 시티를 설계한다면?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르네상스 시대를 대표하는 예술가이자 과학자, 공학자로서 그의 창의력은 인류의 경계를 확장시켰습니다. 만약 그가 현대의 기술을 바탕으로 스마트 시티를 설계했다면 그는 예술적 감각과 기술적 혁신을 결합한 미래 도시를 어떻게 창조했을까요? 오늘의 영상에서는 다빈치가 스마트 시티를 설계했다면 어떤 모습이었을지 세 가지 관점에서 탐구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트 일. 자연과 기술의 조화를 이룬 도시 구조. 다빈치는 자연을 철저히 연구하고 이를 설계에 반영한 인물로 유명합니다. 현대의 스마트 시티에서도 그는 자연과 기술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도시 구조를 설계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빈치는 도시의 설계에 자연의 원리를 적용해 생태계를 파괴하지 않고 유지할 수 있는 지속 가능한 구조를 도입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그는 도시 내에 자연 정화를 담당하는 녹지와 수로 시스템을 통합 설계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설계는 도시의 공기 질과 물 순환을 개선하며 거주자들에게 건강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그는 자연의 패턴을 모방한 건축물을 설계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태양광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바람의 흐름을 이용한 냉각 시스템을 적용하는 등의 방식으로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설계는 단순히 에너지를 절약하는 것을 넘어 도시와 자연이 하나로 연결된 유기적 생태계를 형성했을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파트 이. 인간 중심의 기술 통합. 다빈치는 항상 인간 경험을 중심으로 한 설계를 중시했습니다. 그의 스마트 시티는 단순히 기술적 기능성을 강조하는 것을 넘어 사람들에게 편리함과 안락함을 제공하는 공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다빈치는 스마트 기술을 활용해 시민의 일상생활을 편리하게 만드는 시스템을 설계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그는 에이아이와 아이오티를 활용해 도시의 교통 흐름을 실시간으로 관리하며 효율적이고 스트레스 없는 이동 환경을 제공했을 것입니다. 또한 스마트 센서를 통해 도시 전역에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여 에너지 소비와 자원 관리의 효율성을 극대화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더불어 그는 인간의 사회적 상호작용을 촉진하는 공간을 설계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공공광장이나 커뮤니티 센터와 같은 공간을 기술적으로 업그레이드하여 사람들이 연결되고 소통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기술이 단순히 도구로 작용하는 것을 넘어 공동체의 결속력을 강화하는 데 기여했을 것입니다. 파트 삼. 예술과 과학의 융합된 도시 경험. 다빈치의 작업은 예술과 과학의 경계를 허물고 융합시키는 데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의 스마트 시티에서도 이러한 융합은 도시 전반에 걸쳐 나타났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빈치는 도시 곳곳에 예술 작품과 과학기술이 결합된 공간을 배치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도시 중심에 설치된 대형 디지털 아트 작품은 인공지능과 데이터 시각화를 통해 실시간으로 변화하며 시민들에게 도시의 움직임과 데이터를 시각적으로 경험하게 했을 수 있습니다.
또한 그는 건축물 자체를 예술적 표현의 도구로 활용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의 건축물은 아름다움과 기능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며 시민들에게 감동을 주는 동시에 실질적인 혜택을 제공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태양광 패널이 내장된 아름다운 파사드를 가진 건물은 도시의 에너지를 자급자족하며 동시에 도시 미관을 향상시켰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는 또한 도시의 교육과 문화 공간을 설계하며 시민들이 기술과 예술을 동시에 경험하고 배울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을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도시가 거주 공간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시민들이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기능하도록 만들었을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현대에서 스마트 시티를 설계했다면 그는 자연과 기술의 조화, 인간 중심의 기술 통합, 그리고 예술과 과학의 융합을 통해 지속 가능하면서도 감동을 주는 미래 도시를 창조했을 것입니다. 그의 스마트 시티는 단순한 기술의 집합체가 아니라 인간과 자연 그리고 기술이 하나로 어우러진 혁신적인 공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다빈치의 창의력과 현대 기술의 융합 가능성에 대해 새로운 통찰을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